행사가 있어서 그런지 경기장 오시기 많이 힘드셨을 텐데, 예, 이렇게 또 승리를 위해 와주셨잖아요. 너무 감사드리고, 오셨으니까 승려돼서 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네, 그러기 위해서는 응원이 필요합니다. 네, 특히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들의 응원의 힘이 정말 승리로 이어지는 그런 날이야. 네, 이제 아래층에 계신 분 오늘 싸우신 거 다 드셨으면 이제 함께 응원 좀 합시다. 네, 먹을 만큼 먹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먹고 있네요. 네, 계속 치킨만 먹으면 내가 치킨 못 뺏는다 진짜. 퍽퍽하게. 네, 또 수비할 때 많이 드시고 공격할 땐 일어납시다. 일어나서 워터밤보다는 나성범. 죄송합니다. 네. 자, 일어납시다. 자리에서 일어나세요. 같이 박수 치면서 누구? 나성범. 자, 우리 응원의 목소리 한번 들려줍시다. 나성범 하면 파이팅! 나성범! 자, 함께 해야지. 다 같이 양손 번쩍 들면서 나성범! 나성범! 자, 이럴 때일수록 다시 한번 더 힘내라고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이어서 황대인 소리 박수!
안타를 날려라 홈런을 날려라 기아 타이거즈 황대인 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. 안타 홈런 황대인 나를 날려라 홈런을 날려라. 기아 타이거즈 황대인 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. 안타 홈런 황대인.
와, 잘 맞은 타구 아쉽습니다. 괜찮아요. 그래도 이럴 때 황대인 선수에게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자, 우리 최형우 선수를 위해서 양팔을 쭉쭉 펼치면서.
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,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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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아의 해결사.